나눠주는 게 아니라 백분의 일씩 공유지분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이 땅에 대해서 여러분의 소유권을 백분의 일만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오피스텔도 허가가, 허가가 안 나는데 오피스텔을 불법으로 했기 때문에 육십사분의 일씩 소유권이 온 거예요. 근데 그래도 그때까지 사람들은 위험성을 몰랐던 거죠. 그래도 이 회사가 나한테 보여준 분할도가 있고 나는 사 층 몇 호를 <laughs> 받은 거라고 굳게 믿고 계셨던 거죠. 결국 거기 어떻게 되냐면 경매가 들어갑니다. 아까 그 법인이 십억 주고 살 때 구억 대출받고 샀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그 법인이 얼마 벌었나 보세요. 육천만 원씩 잡고 육십사 개면 얼마예요? 삼십육억, 삼십팔억, 사십억 가까이 됩니다. 그죠? 네. 그러면 그거 일억 주고 일억 들어갔죠? 오피스텔 이백오십 평인데 뭐 삼백만 원씩 해서 공사했다고 치면 얼마예요? 공사비 들어가봐야 한 십억 들어갔다 쳐, 쳐도, 그죠? 남는 돈이 얼마예요? 그거 들고 어디로 가요? 동남아나 중국에 가서 숨어 사는 거지, 이제. 그죠? 실제 그러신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 법인한테 분양 대금을 주고 사신 분들은 결국 경매가 돼서 여기저기 이제 뭐 전문가들한테 알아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전에 근무했던 법무법인의 사무장님 통해서 연락이 왔어요. 경매건이니까 같이 한번 가서 상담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갔더니 항상 그런 모임이 있으면 항상 비상대책위원회가 있어요. 그죠? 위원장님부터 해가지고 모였는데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어차피 그 불법으로 돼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어떤 건축물이 용도에 맞지 않게 불법으로 돼 있으면 어떤, 어떤 행정적인 처분이 나와요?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돈이 계속 꽂히는 거죠. 그게 이제 경매로 나온 거예요. 한 팔천 몇백만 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도 입찰 안 하는 거죠. 가격은 뚝뚝 떨어져. 자, 여러분들이 낙찰 받아서 이거 원상복구하는 방법, 방법밖에 없다. 안 그러면 지금 육천만 원을 날릴래, 아니면은 돈을 이삼천만 원씩 더 십칠만 하셔서 이거를 원상복구해서 그래도 송내역 앞이니까 사무실 같은 거로는 임대가 나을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좀 짧, 짧게 쪼개가지고 팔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이제 그죠? 합법적으로 이렇게 하시자고 이제 솔루션을 딱 제공해드렸어. 그랬, 그랬, 그랬는데 문제는 또 뭐냐면 거기 투자하신 분들의 재정 상태가 다 틀린 거예요. 누구는 그, 그 재산 전 재산이 여윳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돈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이 나눠줘. 나눠줘. 그러다 결국에는 그, 어, 그 경매를 신청한 채권, 그, 그 새마을금고의 채, 그 채권을 누군가가 채권을 또, 채권을 양도 양수할 수 있거든요. 그 저당권을 누가 사가지고 그거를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은 그 분양대금 납, 납부했던 거는 전부 다 전액 날리신 거예요. 날리신 거예요. 육천만 원 벌려면, 벌려면 상당히 힘들잖아요, 그죠? 근데 까먹는 거는 정말 순식간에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법인이 우리나라에 한 세 개 정도의 사업장을 가지고 한국 인천에도 하나 있었고 종로 쪽에도 하나 있었고. 근데 그 분양받으신 분들 찾아 그 모임, 모임 가서 여쭤봤더니 다 주변 친구들이 다 부동산 전문가라고 해서 같이 데리고 가서 계약을 다 하신 거예요. 다 속은 건 다 속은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 하여튼간에 뭔가 의심스러운 게 있으면 일단 여러분이 그 부동산 투자를 처음 하실 때는 주변에 좀 자문을 받을 전문가들이 좀 있어요. 뭐 변호사가 됐던 누가 됐던 간에 여러분이 정말 신뢰할 만한 그런 자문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죠? 이게 보험 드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예요, 사실은. 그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잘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실 이제 경매나 이런 거를 배우시는 데는 이제 내 집 마련 같은 걸 통해서 또 이제 또 약간 또 돈을 벌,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구조가 있는 것 같은데, 어, 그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이제 그 일단 경매라고 하는 거는 시세보다는 어쨌든 싸게는 삽니다. 그죠? 싸게 사. 그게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에서 싸게 사는 거죠. 뭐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아파트 같은 걸 경매 해봐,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해보시면 이제 아실 거예요. 내가 조사했던, 조사했던 어떤 그 아파트의 그 급매물 가격하고 경매 낙찰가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오백만 원, 천만 원 벌려고 경매를 왜 하냐 그러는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아파트만 하는데 예전에는 내가 한 건 해가지고 이천만 원 벌었으면 지금 시장은 뭐예요? 지금 시장은 두 건 해가지고 천만 원씩 두 번 벌어야 되는 거예요. 하는 사람이 많아요. 경쟁이 치열해지니까. 그런 것도 있고, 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드릴 거지만 경매로 사시게 되면 대출이 잘 나와요. 뭐 지금은 대출 규제가 좀 있긴 하지만 정책상으로 예전에는 대출이 너무 잘 나왔던 거죠. 또 세 번째는 그 동네 물건을 잡기가 어려우니까 경매에서 잡아야, 비싸게 잡아야 되는 거예요. 왜? 가격이 오를 거니까. 대표적으로 예전에 분당 이매동이 십 년, 십 년에 좀 더 된 얘기죠. 그죠? 판교 개발한다고 했을 때. 그때 분당 이매동 라인 쪽은요, 물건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경매만 나오면 감정가 대비 백오십 퍼센트 막 쓰는 거예요. 이만큼까지 올라, 오를 걸 알고 썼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물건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죠? 예. 어쨌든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좀 있는데 어쨌든 경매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취득이 가능할 수 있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나 이제 거주와 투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세금 문제도 좀 머릿속에 넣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만약 주택 일 주택자라고 하시면 어떻게 세금을 안 내고 계속 돌릴 수 있는지, 그죠? 뭐 이런 것들도 머릿속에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죠? 그다음에 일시적 이주택이라는 제도도 있어요, 그죠? 여러분 집이 하나 있으신데 경매로 갈아타는 거예요, 이제, 그죠? 갈아타셔서 종전주택이 일 세대 주택 비과세 요건이 되면은 어, 어, 집값, 집값 오른 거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는 한 푼도 안 낼 수도 있는 거죠. 결국은 돈을 버시는 거는 또 마지막에 또 세금이거든요. 지금은 세금이 구일삼 대책이라고 작년 나왔잖아요, 그죠? 그 이후로 엄청 복잡해졌어요. 근데 복잡해져도 돈을 벌려면 공부를 안 할 수가 없죠, 그죠? 또, 또, 또. 그럼 이게 자꾸 끊겨가지고 이게. 시간을 좀 길게 좀 세팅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세금 부분에 관련된 것들도 여러분들이 잘 머릿속에 두고 계셔야 될 것 같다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 집 마련하시는데 이제 전세금이 지금 있는데 이걸 가지고 내 집을 한번 경매를 통해서 한번 해보시는 분들 계시긴 한데, 어, 전세금을 할 때는 문제가 뭐냐면, 어, 경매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이 낙, 낙찰을 받아서 법원에 대금을 납부하고 나서 거기에 살고 있는 사람을 내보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 내보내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요 또. 그러다 보니까 내 전세금을 가지고 법원에다가 대금 납부를 대금 납부를 하고 바로 내가 그 집에 이사를 들어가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통상 그, 정말 그렇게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시냐면, 어, 한 두 달 정도 걸릴 수 있거든요. 한, 짧게 한 달 정도. 그래서, 어, 모텔방에서 가족들이 살고 짐을 그 컨테이너 박스 같은 데다가 이렇게 좀 맡겨놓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친-, 친인척들 집에다가 이제 가서 한 달 정도 사시는 형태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전세금 가지고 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것들도 좀 주의해서 좀 이렇게 자금 계획을 좀 세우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전세금을 빼서, 빼서 여유 자금이 좀 있으신데 전세금을 빼가지고 어, 나, 나중에, 나중에 이제 이 돈을 갚으면 된다라고 해서 지금 당장 돈이 없으신다 하더라도 경락잔금 대출을 활용해서 대금을 납부할 수 있긴 하거든요. 근데 어, 경락잔금 대출을 바로 받으셨다가 바로 돈을 갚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은행 입장에서는 재미가 없잖아요. 그죠? 재미가 없으니까 여러분한테 중도상환 수수료라고 하는 페널티를 매깁니다. 그죠? 근데 가끔 이제 그 알아, 대출 알아보시게 되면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는 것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결국 없는 게 아니라 금리가 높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녹아져 있든가 별도로 받든가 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그래서 통상 한 삼 년 가까이는, 삼, 삼 년 가까이는 중도상환 수수료 페널티가 좀 있고요. 가끔 이제 일 년 정도만 중도상환 수수료 페널티가 있고 이 년 차부터 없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서 이제 입찰하실 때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약간 여유가 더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전원주택 같은 거를 또 이렇게 마련하실 때 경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전원주택은 사실 좀 많은 분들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데, 어, 땅을 사가지고 직접 건축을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고, 그죠? 네. 혹시 건축 한번 해보신 분 계신가요? 생각보다 손이 되게 많이 가시고 또 업자를 잘못 만나면 고생을 좀 많이 하세요, 또 사실, 그죠? 네. 그래서 아예 어떤 분들은 그냥 경매에 나온 전원주택이나 약간 노후주택을 사서 리모델링 하시거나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들 계시긴 하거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후자를 약간 추천을 드리긴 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하시는데 이게 이제 도시지역 같은 경우는, 어, 도시지역 같은 경우는 도로나 이런 거에 대해서 큰 문제가 별로 없지만 여러분들이 비도시지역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수원에서는 조금만 나가시면 이제 화성이나 평택 같은 데 가서 보시면 그런 데가 많으신데 그, <clears throat> 그쪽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이제, 어, 어떤 땅을 개발하기 위해서 도로라든지 또는 뭐 상수도, 다음에 하수도 이런 것들을 검토를 쭉 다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수도는 뭐냐면 거기에 건물을 지시잖아요, 그죠? 그럼 거기에 사람이 살게 되면 하수가 나온단 말이죠. 이 하수구를 정화조를 통해서 그냥 내보내기도 하지만 조금 규모 있는 건물을 지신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돼요?
정화조 가지고만 안 됩니다. 그죠? 이게 어디 하수관거에 다시 인입이 돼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그 짓고 있는 땅에서 하수관까지 거리가 멀면 돈도 많이 들어가는데 문제는 뭐예요? 땅을 파서 가는 건데 그 하수관까지 가는데 다른 사람의 토지를 지나간다.
음.
그럼 그 토지주가 가만히 있겠어요? 돈 달라고 하는데 그거는 시세가 없어. 그죠? <laughs> 시세가 없어요, 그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까지 고민을 또 많이 하셔야 되는데 또 이제 경매 공부를 하시다 보면 그런 건의 개념이 생겨나시게 될 거예요. 이제 그죠? 뭐 개발행위 허가라고 통칭을 하는데 농지 같은 경우는 농지 전용 허가, 산지는 산지 전용 허가, 그죠? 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또 강의를 보시게 될 거고요, 그죠? 그래서 최근에 저도 이제 딴 데서 이제 어떤 분이 강의하는 것도 들어봤는데 제주도 땅값이 어때요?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라. 지금은 어때요?
지금 지금
지금은 어, 중국인 관광객들이 안 와서 가격이 떨어진다고들 보통 얘기를 하시는데 실제 그분이 보시는 관점은 그게 아닌 거예요. 뭐냐면 제주도는 어, 제주도는 어, 대부분 어, 어떤 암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화산.
현무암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지구과학 시간에 배우셨어요. 그죠? 옛날에 현무암으로 되어 있어서 어, 일단 뭐 거기는 지하수를 바로 또 퍼 올려서 또 먹기도 하고 이 현무암이 자연 필터가 되는 역할이잖아요, 그죠? 사실 그죠? 그래서 상당히 그게 좋은데 이게 이제는 어, 어, 오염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제, 제주도에서는 이제